네, 안녕하세요. formakers입니다. 지금 목소리가 아주 완전히 잠겼습니다. 몸살인지 감기, 감기, 피로, 피로에 의한 그 감기. 라이트. 아, 한 한 달간 대작업을 진행을 하느라고 아주 어, 이제 마쳤습니다. 다 마치고 또 이어서 아주 좀 작은 자잘한 작업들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그것들도 <clears throat> 시간이 그렇게 여유 있는 건 아니고 아주 그렇게 지나가는 바람에 몸에 피로가 누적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겨울이 오는 것 같아요. 겨울이. 어제 그저께부터 영하로 떨어져서 저 옷도 길게 입었는데 겨울이 오는 것 같습니다. 겨울. 음, 몸은 이렇게 좀 저거 하지만 뭐 당연한 거겠죠. 몸이 어, 좀 필요하고 그러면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고 그러면 감기도 걸리는 거고 그럴 수도 있겠죠. 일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없는 것 같은데, 스트레스 좀 힘든 부분들, 힘든 거, 그거는 이제 중간중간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상황은 좀, 아, 정말 힘든 상황이구나, 이런 상황일 수 있는데, 또 그 지나고 나면 이제 좀 더 크게 성장되어 있는 거죠. 어떤 작업들도 리스크를 가지고, 책임감 가지고, 리스크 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면 뭐 누가 해도 힘든 거고, 작업을 하다가 보면 어, 큰 작업들을 계속 하다 보면 엄청나게 성장하죠. 거기서 나오는 경험, 지식, 배우는 것들, 미처 몰랐던 것들, 뭐 실, 실수라고 그러기보다는 해가는 과정에서 아, 뭐 시간적인 거, 뭐 재료, 뭐 여러 가지들 고민을 많이 하죠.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것들도 정말 크게, 정말 크게 한번 지나고 나면 어, 다음에 무슨 작업을 하거나 큰 계획을 좀 세울 수 있어요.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큰 프로젝트를 계획들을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쉬운 작업들은 어, 별로 하기 싫어지는 것 같은데, 쉬운 작업들은 이제는 난이도를 조금씩 높여야죠. 작업의 난이도를. 그 제가 요즘에 이제 코딩을 계속 새벽 한 세 시 정도에 일어나서 코딩 공부를 하는데, 코딩 정말 뭐 제가 코딩을 뭐 아는 것도 아니고 저도 이제 그냥 정말 무대뽀로 코딩을 계속 보고 있는데 한 일 년, 이 년 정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일, 이 년 정도 되면 조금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직도 그게 그 좀 아두이노 코딩인데, 아두이노라는 코딩을 아주 두꺼운 책 한 두 권, 뭐 C 언어 조금씩 공부하면서 보는데, 어, 뭐 어렵다고 얘기하지는 아, 하고 싶지는 않고 계속 보다 보면 그게 이제 눈 속에 들어와요. 머릿속에 그 맥락이. 예. 또 일도 똑같은 것 같아. 계속 부딪히고 경험을 막 하다 보면은 일이 손에 익숙해지는 것처럼 처음에는 좀 속도가 느리고 그래도 어느 정도 노하우가 쌓이면 속도가 빨라지고 또 거기에 대한 다른 작업 방식도 생각하고 되고 재료도 생각하는 것처럼 코딩도 정말 뭐 이거 그냥 언어라고 생각하면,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하면 이 맥락이 비, 비슷한 것 같아요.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맥락. 그래서 저는 그 맥락을 계속 파악하려고 지금 보고 있는데 조금씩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조금씩. 처음에 그냥 이렇게 한번 쭉 훑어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는데 그래도 잘 모르는데 어느 순간 이제 눈에 싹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 머릿속에 이렇게 쓱, 제, 저도 이제 지금 이렇게 퇴근하면서 머릿속에 아, 어저께 오늘 새벽에 봤던 그, 그 코딩 소스 프로그램이 아 이렇게 뭐, 뭐 이렇게 구문 define 정의하고 setup loop 뭐 if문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쫙 그려져요. 그래서 어저께 문방구 가서 그 매직 야광펜을 샀는데 야광펜 가지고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그 맥락을 이해하려고 계속 비슷한 톤을 비슷한 맥락으로 계속 하니까 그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새벽 세 시. 예전엔 네 시에 일어났는데 지금은 조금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 세 시 정도. 세 시에 일어나서 코딩 관련된 거 조금 재밌어요. 제, 이제 조금 재미를 붙이는 것 같아요.
음, 재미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좀 아, 이렇게 머릿속에 이제 아 이게 이게 딱 조금씩 들어오니까 아 이렇게 머릿속에 그려지니까. 예. 뭐 혼자 이렇게 짜는 건 안 되지만은 그래도 뭐 복사해서 붙여놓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 이러, 이렇게 이렇게 되겠구나라는 것은 이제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코딩 프로그램도 좀 이용을 해서 좀 더 어, 제가 이제 뭐 메이커 뭐 만드는 거지만 좀 혁신적으로 뭔가 만들 수 있는, 나중에 로봇도 만들겠죠. 로봇, 자동차도 만들고 비행기도 만들고 드론도 만들고 또 그 이상 되는 뭔가 생활에 도움이 되는 시스템들을 조금씩 연계시켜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건 엄청난 차이인 것 같아요. 좀 코딩을 좀 어렵지만 해야 되는 게, 아, 해보면 이 연관시키면 우리가 뭐 기계를 만든다 그러면 기계를 작동시키는 것 자체가 내가 이제 손으로 가지고 뭔가를 계속 뭐 작동시키는 것 자체가 가 작동시키는 거하고 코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제어를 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죠. 내가 붙어 있고 코딩 제어를 해놓으면 혼자서 알아서 움직이고 제어되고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엄청난 차이인 거죠. 혼자 스스로 뭔가를 작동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런 것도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시간에 이제 그런 거 생각하면서 조금 이제 나머지 시간을 좀, 좀 편하게 그런 것들을 좀 공부하고 응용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시간을 좀 더 편안하게 또 공부하고 개발하고 하는데 자기 자신을 투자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렇게 엄청나게 노력을 해야 되겠죠. 엄청나게. 작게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예, 그냥 어제하고 비슷하게 오늘 비슷하게 뭐 계속 비슷하게 비슷하게 하다 보면은 정말 비슷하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고 그러면 더 힘들어지고 더 어려워지고 더 살기 힘들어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방법을 바꿔야 되겠죠. 이제 조금씩 공부를 해가면서 지적인 컨텐츠를 만들고 그것을 응용해서 자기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 노하우들을 같이 융합시켜서 뭔가 하나의 또 사업 프로젝트를 계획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비가 오는데 퇴근길에 오늘 영상은 뭐 만드는 영상이 아니고 퇴근하면서 비도 오고 해서 이렇게 쉰 목소리로 엄청나게 오늘 비가 와, 이런 적은 정말 살면서 이렇게 그 몸이 피로해서 이렇게 그렇게 한 일 년에 한두 번, 저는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딱 요때 그러니까 한, 한 번 감기 걸리는 것 같아요. 한 번. 딱 가을철 딱 이때 이게 몸에 참 타고났나 봐요. 이게. 가을에서 겨울로 딱 가는 시기에 항상 요 타임에 몸살이 나거나 이렇게 감기 증상이 한 번 딱 있어요. 평소 때는 아프지 않아요. 일 년에 한 번도 아픈 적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딱 요 타임에 감기 겸 이렇게 몸살이 이렇게 딱 오는 게 다 거의 주기적으로 오는 것 같아요. 몸의 밸런스가. 그래서 이상하진 않아요. 이상하진 않아요. 아, 왔구나. 일 년에 한 번에 피로가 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참 뭐, 예. 아무튼 아, 그런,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일, 뭔가 만드는 거 공부하는 게 좀 즐겁다는 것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막 꾸미고 생각하고 도전하고 리스크는 가져가야죠. 항상 리스크를 가져가요. 리스크를 가져가지 않으면 그거 리스크는 해보지 않는 걸 해보는 거예요. 해보지 않는 걸 해보는 리스크. 깜깜하죠. 근데 하고 나면 음, 다음번에는 더 쉽게 뭔가를 할 수 있겠구나는 자신감도 생기고 용기도 생기고 그러는 거죠. 뭐, 이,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러면서 또 배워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계속 성장하는 거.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계속 조금 평온보다는 아, 조금 힘들다, 약간 그 정도? 적정선에서 조금 더 부하가 걸릴 정도? 아, 한번 그 정도는 한번 시도해 보는 거. 평균치보다 조금 높게, 평소에는 평균치보다 조금 높게 도전해보고, 때에 따라서는 라스트가 한 번, 한두 번쯤은 아 정말 숨이 차다, 아, 임계점 내가 정말 힘들다 라는 임계점에 한번 한 번쯤은 한번 가, 올라가 보는 거고, 달리기 하다 보면은 전속 전력 질주를 하게요. 전력 질주. 미친 듯이 이렇게 비오는 날 미친 듯이 이제 전력 질주를 한 번쯤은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평소에는 한 번 그냥 달리다가 어느 한순간에는 전력 질주를 해볼 때가 있어요. 그, 그러고 나면은 그 기분이 참 그렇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지금 비가 오니까 그런데 비를 안 맞는 것보다는 만약에 뭐 그런 경험도 해볼 필요가 있죠. 새로운 경험, 새로운 경험을 할 필요가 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또 생각해 보는 거죠. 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고민, 내 인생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고민 고민해 보는 거죠. 목소리가 녹음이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작게 지금 제가 얘기를 해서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